어, 좋아. 뭐야? 뭐야, 세대인데 차가?
아니, 저 옆에 모르는 차죠, 형.
어?
옆에 모르는 차.
어, 아니.
어, 이거 뭐라, 이거, 이거 떼는 거예요?
어, 진짜로?
이거 떼, 떼, 떼게, 떼는 거 아니야?
한번 떼, 떼도 돼요?
떼봐. 떼봐. 아니,
어, 떼봐요, 오빠. 떼봐요.
떼, 떼 돼요?
떼, 떼, 떼.
어? 치마! 어, 뭐야?
뭐야?
치마! 어, 뭐야? 뭐야?
아, 타는, 타는 거예요. 아, 어, 참, 우리 참, 잠깐만. 우리 돈 있잖아.
와.
오케이.
오빠.
편하게 가, 편하게 가.
돈 있잖아.
오빠.
편하게 가.
아니야, 아니야.
돈, 돈, 돈 줘봐요.
아니야. 아니야. 내
아, 진짜. 아니, 우리 번 거 있잖아요.
그래.
너네 돈 있어? 할 거야, 안 할 거야?
우리 아니, 아니.
너네, 너네 하려면 해.
저 이 차.
빨리 해, 빨리.
우리, 우리 가수들의 컨디션도 중요하거든.
어? 우린 여기 지금 병약한 사람이 있어.
그래, 그러면 우리. 아니, 우리.
이, 이 팀에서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만 부탁할게. 만 원 줄 테니까. 우리 창근이 형 좀 부탁한다.
아, 진짜?
아, 그걸 했어. 아. 여러분 먹는 거는 뭐 좋아하세요?
아, 요즘 먹는 시간이 왜 우리가 많지 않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 번 먹을 때 약간 다양한 거를 이렇게 맛을 볼 수 있는 어떤 그 뷔페는 또 너무 과하고 뭐 이런
비빔밥 뭐 이런 거죠, 형님.
아니 비빔밥은 너무 먹어서 좀 질리고.
아,
약간 코스 요리 몇 개 뭐 이런.
아, 아니다.
그러니까 뭐, 어, 좀 뭐 이렇게 어 그래서 어 뭐 이렇게 왜 왜 이렇게 만약에 뭐 김치찌개 하면 찌개로만 배가 딱 다 부르기가 뭔가 억울하고 약간
탕라면, 탕짜면, 탕국밥 이런 거? 아,
그렇죠.
아쉽고 막.
그래서 지금 정말 죄송한데 뭐, 뭐 좋아하세요? <laughs> 꾹꾹 참고 있어요.
오빠 거 먹으러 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좋아하는 거 하나씩만 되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아니 진짜 딱 좋아하는 걸 딱 집기가
어.
어.
아 그게 일생 동안 그게 잘 안 돼.
아,
어, 맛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와, 몸보신.
맛있어?
와. 자, 이게 몸보신이라 생각해야 돼.
먼저 드릴게요. 이쪽 먼저 놔드릴게요.
아우 좋다. 야 무조건 마셔야 돼.
근데 진짜
어우 아른하다. 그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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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주 형? 뭐?
육십 분 후에 뵙겠습니다.
육십 가다가
아니 진짜?
빨리 나가. 그냥 가는 거야?
뭐야? 동현아 잡아! 동현아 잡아!
무슨 소리야?
퀴즈 퀴즈 안 돼요, 퀴즈.
빨리 가실수록 유리합니다.
빨리 갈수록 유리하대.
알아서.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주불. 주불?
어?
이게 뭔데? 무슨 뜻일까요? 주인장 불러와 아닙니까?
주인 불러?
주불이 뭐예요?
뭐라고? 한만 정답 땡. 뭐라고?
야 주민등록번호가 아닌 것 같은데 불러가 정답인 것 같고.
아 여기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해놓게 해놓게 해놓게. 왜, 왜, 왜? 장난치라고.
무슨 일인데?
뭐 어디에 가 있어? 어, 거기요.
예?
예?
내 또 출?
네.
점? 점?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아, 나 저거 하려고, 야, 나 저거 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힌트 하나 드릴게요.
네.
빠른 강모치.
당장 목을 치시오.
뭐.
참신했어요.
당장.
아, 뭐야, 난 면서 틀려.
정답.
오케이! 오케이!
갑통알.
아니, 갑자기 통장 잔고 보고 아르바이트.
만나서 반갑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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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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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벨트. 이제 고지가 보인다. 이제 고지가 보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유턴 하고.
얘다, 얘다, 얘다.
왔어, 왔어?
왔다.
자, 무조건 뛰어.
자, 내리자마자 뛰세요.
오케이.
네, 아시죠?
네.
아시죠? 움직이셔야 됩니다.
예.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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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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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뭐? 아니요.
아. 이쪽 아니야? 이쪽, 이쪽이죠?
아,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맞네.
여기 아니었어?
아, 오케이. 어, 여긴.
여기 아까 옷이 던내고.
아까 저기였나? 저쪽 가는 건가?
아까 저쪽이에요.
아, 처음에 방, 처음 방.
옷이 되게.
미션이 있나 봐, 미션이.
뭐지?
그냥 그 곡에 맞는 약간
어, 뭐가 있나 봐.
육. 카운트다운 이제 오 초, 오 초 남았습니다. 누가 왔을까요?
엄마 목소리 귀에 울려.
또 엄마 생각을 하면서 힘을 냈다고 하니까 가사가 더 마음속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제 어머니.
너, 너 울었어? 안 울었어요? 어, 어, 너 눈물이 나더라고.
시작할 때부터 계속가지고.
모델이다, 모델. 진짜 모델이다. 키가 너무 커. 이게 처음엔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요.
아, 바로 타임머신에 태워주네, 그냥.
저 노래 알아? 아들? 꿈에 대한 노래 알아?
몰라. 몰라.
모르셨구나.
이제 본 거야? 김동현 왜 자꾸 늦는 거야, 근데? 뛴다, 뛴다, 뛴다.
뛰는 거야? 어.
뛰어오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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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제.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커튼콜 무대가 끝났습니다. 모친 아들도 있었고.
와, 그대로다.
또 그러니까. 나이와 어머니 나이가 제일 많으신데도.
너무 멀쩡한 애를 왜 저런 옷을 입, 입히
누구죠? 아, 이거죠. 예, 아들, 아들 옷 보니까 알겠네.
네네.
아, 그러네. 야, 오늘 제대로 입고 나왔네요, 은성 씨가.
얘 이런지도 모르고 엄청 약간 주들렸잖아.
음, 왜 그랬어?
아니, 그냥 바지가 너무 짧아서.
네.
사 학년? 그 정도 됐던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 야무지게 생겼어요.
아, 야무지게 생겨서. 네.
지금도 야무져요.
네.
맞아요. 네.
아우, 엄청
어머니도 한미모 하셨는데요, 보니까. 네.
멈, 멈추신 것 같아요.
옛날에 더 추억을 소환할 수 있는. 오. 욕심 나시죠? 욕심 나시죠?
네.
예.
방과 방 사이.
어, 각 팀별로 매니저 포함해서 일곱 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를 몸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설명을 해서 속담, 속담을 신봉선 팀, 시... 아, 예. 자,
고은성한테 설명합니다. 고은성한테.
어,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예, 어, 설명 좋아요. 설명 좋네.
설명 좋아. 됐어, 됐어.
오케이,
자, 돌아주세요. 자, 자, 우리 고은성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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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네. 자, 됐어요, 어머니. 속담입니다. 에게. 자, 설명해 주세요.
아유, 어머니 죄송합니다.
어머니, 왜 이렇게 설명을 해가지고. 예, 예, 예.
아니, 뭔지 모르겠다.
잘 모르시. 자, 지금 계신 어머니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자, 다시, 다시 이쪽 보세요. 어.
아, 뭐야?
예, 속담을 잘 생각하세요. 어떤 속담이 있는지. 예? 네, 자, 일단, 일단은.
예?
어, 설명 잘한다, 근데.
예. 어머니!
뭐야?
아니.
예.
갑자기 왜 또 묻혀, 그거를.
정확히 앞에 보고. 그렇죠. 어? 예, 예. 자, 아니, 아니,
그러고, 그러고.
어머니, 박창근 어머니, 박창근 어머니. 박창근 어머니, 아들한테, 아들한테 설명하겠습니다.
그대로, 그대로만
자, 설명을 잘해야 됩니다. 예? 자, 다음, 다음. 됐습니다, 이제. 예. 자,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엄마, 엄마가 문장을 보고 설명하는 게 오히려
자, 고은성 어머니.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알았대, 알았대. 자, 고은성, 고은성. 예. 아, 아, 설명 좋아요. 예, 예. 설명해 주세요. 박창근 어머니에게. 예.
여기 감정이야.
아, 조현 어머니가 아, 약간 아리송. 어, 어. 예, 예. 아! 어, 정답은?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예, 예, 예.
유니콘, 유니콘.
자,
미치는데 사이 등이 터진다 했는데.
약간
네, 어머님이 적극적으로 하셔야지 우리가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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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가 한우를 가져갈 것인지. 자, 봐봐요, 뭐야. 네네네네. 어머니, 정답 아니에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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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고정 어머니!
구르는 제도가 있다.
고정 어머니!
구르는 제도가 있다.
땡이도 그러는 재주가 있다.
헬림이 딱 있다가.
예, 예, 예. 어머니 드리고요. 예, 요거 집에 가드리겠습니다. 댓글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왜 웃어요?
예. 하나.